오늘 아침엔 추웠지만 낮부터 기온이 올라 추위가 누그러졌습니다. 내일과 모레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오 도 정도 높겠지만 이틀간 눈비가 내리고 나면 다시 한파가 찾아올 전망입니다. 금요일인 내일 오후부터 서쪽 지역에 눈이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내일 서울을 비롯한 중부 내륙과 전북 지역에 최대 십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고 토요일인 모레 전국 내륙 곳곳으로 눈이 확대되겠습니다. 많은 눈이 예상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그 밖의 지역은 구름만 다소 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오 도 정도 높겠습니다. 서울 영하 이 도, 대전 영하 삼 도 예상되고 남부지방 아침 기온은 전주와 대구 영하 이 도로 예상됩니다. 물결은 동해상과 제주 부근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토요일인 모레 눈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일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